여러분 안녕하세요. 곰돌이 다육입니다. 오늘은 제가 화분을 좀 올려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한 군데 것만 제가 올릴 겁니다. 어디 거냐면 지금 영상에 보시는 거 이 화분들이에요. 읍내 화분이고요. 사이즈가 작은 것들 위주로 올릴 거고, 요 사이즈랑 이제 위로 길쭉한 화분이랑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해요. 작은 창 심으실 수 있는 사이즈도 있고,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제일 작은 사이즈 3만원짜리인데 국민이 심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그만한 애들. 제가 원래는 이렇게 화려한 화분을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읍내 화분이 나온 지 꽤 오래된 걸 알고 있는데 제가 한동안 취급을 안 했었었고, 그런데 제가 왜 요새 다시 이 화분을 이제 가지고 오게 됐냐면, 일단 첫 번째로 읍내 화분이 옛날 거보다 약간 톤 다운이 됐어요. 색감이 살짝 더 이렇게 가라앉았다고 할까요? 그래서 너무 너무 확 눈에 튀게 나오질 않아서 오히려 식물 심었을 때는 훨씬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이 큐빅 박힌 화분들을 원래 제 취향이 아니어서 별로 좋아하지도 않았었지만, 또 하나는 뭐냐면 이 큐빅을 너무 남발해서 박는 곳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기존 화분 색감이나 그림의 색감을 아예 고려하지도 않고 그냥 무조건 큐빅부터 박고 보는 그런 화분들이 꽤 많았어 별로 좋아하지 않았는데, 이번에 나온 읍내 화분 같은 경우에는 큐빅 자체를 상당히 좀 신경 써서 박았다는 느낌도 들고요. 그리고 큐빅 박는 자리를 구멍을 내놔서 큐빅이 잘 빠지지도 않게 해놨고, 그래서 좀 이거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이고 제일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요, 상당히 가벼워요. 화분이 일단은 이 물레, 지금 보이시는 이 물레 화분들은 더 가볍고요. 되게 좋은 흙을 썼다는 게 저는 느껴지더라고요. 뭐라고 제가 뭐 딱 명확히 설명은 못하겠지만, 이 속파기 공방 같은 경우에도 물레보단 조금 더 두껍긴 한데 두께에 비해서는 그렇게 무거운 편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 한번 써보실만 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지금 가격대가 3만원, 5만원, 7만원 요렇게 있거든요. 요거를 제가 하나씩 소개를 해보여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일단 제일 작은 사이즈, 속파기 사이즈는요, 높이는 한 9cm 전후 돼요. 9cm 전후 보시면 맞을 거예요. 지금 이게 제일 낮은 거고 9cm 정도 보시면 되고, 가로 길이가 약간씩 편차가 있는데요. 가로 길이가 대략 요 정도 됩니다. 요 정도면은 한 8cm, 9cm 정도 되고, 작은 사이즈는 한 7cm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자, 그리고 그 다음 사이즈 3만원짜리 물레 화분은 조그만한 창 자구들 심으시면 되게 예쁠 것 같은데 요거 지금 3만원짜리고요. 요것도 높이는 9cm 높이고요. 너비는 한번 볼까요? 되게 균형 있게 잘 빠졌어요, 화분이. 화분 모양이 균형이 있어서 좋고, 너비는 한 10cm 정도 되네요. 자, 그리고 그 다음 더 큰 사이즈 물레분이에요. 이렇게 옆에 놓고 보시면 왼쪽 게 3만원, 오른쪽 게 5만원짜리거든요. 5만원짜리는 높이가 대략 10cm 조금 넘네요. 11까지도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로로는 요것도 한 12cm 정도 되겠네요. 네, 그 정도 되는 화분이고, 그림 퀄리티가 상당히 괜찮습니다. 옛날에는 그림 퀄리티가 아주 예쁘다 그런 느낌은 아니었는데 많이 좋아졌어요. 자, 그 다음 위로 길쭉한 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솔직히 일반 화분들도 위로 길쭉한 게 더 심기가 좋아요. 쓸모가 많더라고요. 쓸모가 많아요. 햇빛 아래서 보면 훨씬 밝죠. 요걸로 볼까요? 요게 지금 높이가 15cm 전후고요. 높이가. 그리고 가로 길이 아구 너비는 한 9cm 정도 보면 되겠네요. 편차는 조금 있어요. 아시다시피 손으로 다 만든 거기 때문에 편차가 좀 있다는 점 감안하시고 제가 하나하나 번호 붙여서 영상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주문하시고 싶으신 분은 저한테 여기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번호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찬찬히 한번 보실게요.